안녕하세요. 미신의 왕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양력 11월 1일에 이것을 하면 대박이 난다, 이것을 실천하면 많은 복이 들어올 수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값비싼 부적을 사용하지 않아도 좋고 돈이 들어간 것도 아닙니다. 마음이 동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위치로 여행만 다녀오시면 되는데, 제가 매월마다 취기법 방향 올려드리는데 실제로 실천하시고 후기를 올려주신 분 계시거든요. 그분의 댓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. 자, 제목을 보시면 양력 10월 14일에 이것을 하면 돈복이 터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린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. 날은은 쓰레빠님께서 말씀해 주신 건데, 14일 다녀오신 분들 계신가요? 저도 다녀왔습니다. 도착 후 산책하고 식사 후 대략 2시간 후 귀가하려는 찰나에 고민했던 문제들이 해결될 전화들이 들어오더라고요. 와, 전화 받고 나서 소름이. 여러분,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해결되었으면 하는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다녀오세요. 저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23일도 다녀올 계획입니다. 미양님, 취기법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. 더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오히려 잘 따시니까 제가 정말 더 기분 좋더라고요. 어쨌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취기법이라 그래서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제가 만약에 북동쪽이 좋다, 뭐 남서쪽이 좋다, 동쪽이 좋다 그러면 나의 집을 기준으로 지도를 켜봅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있는 분들은 동쪽으로 가면 뭐 강원도가 있거나 아니면 약 30km에서 40km 되는 그 정도 위치를 이동하시거나 적어도 동을 벗어나거나 구를 벗어나거나 차 타고 1시간을 가거나 그 정도는 움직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위치를 찾아보시면 되고, 제가 이제부터 양력 11월 1일에 가면 좋은 그런 방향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북동, 남쪽, 북서가 되겠습니다. 이 세 가지 방에 가시면 되는데, 전날에 가셔서 바로 숙박하시고 낮까지 적어도 한 2시 반까지는 있다고 오시는 게 낫고, 만약에 그것이 아니고 당일에 가신다 그러면 적어도 11시 반에서 1시 반 사이에는 도착을 하셔서 거기서 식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소원을 비시거나, 남쪽으로 가시면요 좀 따뜻한 지방으로 가시는 게 좋고, 거기서 불을 피우면 좋은데 불을 피우면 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위험합니다. 그건 추천 안 드리고, 절에 가셔서 뭐 향을 피운다든지 아니면 랜턴 같은 것을 들고 가셔서 조금 어두운 장소를 찾으셔서 거기서 불을 켜고 빌어도 되고요. 또 명소를 찾아가기 좋고, 또 북동쪽은요 산이라든지 등산을 가셔도 좋고, 북서쪽은요 유명한 명소라든지 바위가 많은 그런 장소에 가셔도 좋겠습니다. 제가 이것은요 각 위치마다 가면 좋은 그런 행동들은 따로 제가 만든 영상이 있거든요. 그것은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, 이번 영상은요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취기법이 효과가 많다는 것을 확실히 저 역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연락을 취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매주 일요일이라든지 아니면 월요일에 적어도 일주일 전에 약속을 계획할 수 있게끔 영상을 매주 올려드리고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이런 것이 있다, 이 정도만 감안하시길 바라고, 양력 11월 1일에 취기법을 실천하셔서 많은 분의 가정에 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